촤라라라 귀여워질 거예요. 장난 아니다. 너무 예뻐. 대체 불가능한 것 같아, 이 가격대에.
Fit the size.
오랜만에 진행하는 콘텐츠 월간 인스핏. 내가 구매하거나 선물 받은 제품 중에 아, 이거는 물건이다, 바로 추천 let's get it 카드 슬래시 해버려야겠다라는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추천하는 콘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아이템 뒤에다가 숨겨놨지롱. 이거는 틀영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웬만하면 나 선물도 잘 안 받아. 근데 너무 자신이 있다고 한 번만 받아달라고 해가지고 받아봤는데 만약에 빈티지 모자를 구매했는데 요 정도 핏이 나온다? 야, 그거 내 인생 모자 바로 될 것 같아. 요거는 기성품으로 구매할 수가 있어서 너도 나도 쉽게 구할 수가 있다 보니까 막 그렇게 유니크한 맛은 없는데 진짜 너무 잘 맞아가지고 내가 원래 애정하는 에스피오나지 나일론 볼 캡보다 요즘에 훨씬 더 많이 써. 오히려 같은 컬러는 요거를 쓸 정도야. 거기다가 가격대도 괜찮잖아. 3만원. 나일론 볼 캡 찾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 컬러가 땡겼다라면 요걸로 가세요. 앞에 챙도 넓고 깊어요. 꼭 추천을 드릴게요. 느낌 so good입니다. 그 다음은 앤더슨벨 플라워 벨벳 캡. 이 플라워 앤더슨벨에서 티셔츠에도 넣고 맨투맨에도 넣고 많이 넣잖아. 근데 요게 모자에 이렇게 컬러풀하게 들어가 버리니까 아, 느낌이 장난이 아니에요. 거기다가 여름에 메쉬 캡이 굉장히 힙한 아이템이었다면 겨울에는 벨벳 소재 묵직하게 힙스럽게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원래 모자 덕후들이 모자를 자꾸 쓰다 보면은 이렇게 깊은 것보다는 얕은 거를 찾게 돼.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에서 얕은 걸 막 출시하는 거야. 그게 서양인의 두상에 잘 맞기도 하고, 근데 동양인들은 그런 두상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한국 브랜드가 동양인 대가리에 맞는 모자를 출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제대로 여기서 로테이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가 딱 정해줄게. 고프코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틀영 요거 충분합니다. 일본 브랜드 느낌이 나요. 약간 좀 퀄리티는 그렇게 좋진 못하지만 3만원이잖아. 그 다음에 힙스러운 무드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It's 앤더슨벨 Y2K 스타일의 힙스러움 살짝 얹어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근데 지금 룩에는 요게 잘 어울리니까 이 틀영 모자 쓰고 계속 진행을 해볼게. 그 다음에 상의로 갑시다. 아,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거 이지갭 is 발렌시아가 콜라보 제품. 야, 얘네가 진짜 불친절하잖아. 뭐 입어보고 구매할 수도 없고 반품도 해외 직구여가지고 너무 비싸고 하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안 맞아도 그냥 입게 돼버립니다. 얘네 7부 티셔츠 요런 것들은 진짜 비추하는데 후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후드가 아니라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안감이 따로 있고 이 안에 두툼한 게 하나 뭔가 더 들어가 있어. 그래가지고 충전재가 있는 후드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 It's 비둘기 새끼야, 이 피존 구구 같은 새끼야, 날아올라봐 새끼야. 이런 식으로 한 거 가오리 핏 완전 크지. 2X 라지로 그냥 입어버렸습니다. 웬만하면은 오버사이즈 싫어하는 사람들은 한 사이즈 두 사이즈 정도 낮춰서 구매를 해주셔야 돼. 그리고 안감이 따로 있다 보니까 이 시보리가 접혀 말아 들어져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이 밑단도 말아서 들리거든? 이렇게 부한 맛. 근데 위에서는 흘러내리는 핏. 막 크다 보니까 요러고 다니면 안 돼. 나 귀여워질 거야 하고 요지랄로 다니지 말고 꼭 이렇게 롤업을 해가지고 남자다운 느낌 가져가 줍시다. 반바지랑 매치하면은 아우, 스포티한 에너지도 좋다는 거. 모자를 썼을 때의 핏도 예뻐. 딱 이렇게 맞아떨어져. 약간 좀 혐오스럽더라도 참아주세요. 모자 핏 제대로 리뷰해야 되니까 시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 이 넥 부분. 불필요한 후드끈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깔끔하게 그냥 만들어진 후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점은 사이즈가 너무 크고 부피감이 있어. 그래서 이너로 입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거. 엄청나게 큰 아우터 아니면은 대체 가능한 아이템이 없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헤리티지 플러스에서 전개한 알프레드 맨투맨. 피그먼트가 돌아간 제품인데 발포나요. 야, 요거 옛날에 나 초등학교 때 많이 입었었는데 이렇게 발포나염 해가지고 그게 다시 돌아왔다. 근데 이 퀄리티가 정말 좋아. 일반적인 사람한테 추천하기보다는 좀 맨투맨을 좋아하는 사람, 오래 입고 싶은 사람, 세탁해도 이거 떨어지지도 않거든? 패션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한테 꼭 추천을 해주고 싶어. 뒤에가 예뻐. 요 느낌으로 가는 거야, 새끼야. 사실 이거는 작년에 구매해가지고 내가 정말 잘 입고 있어서 추천을 한 줄 알았는데 추천을 안 했더라고. 그래서 이번 연도에 한 번 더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콜 컬러랑 이거 핑크 컬러 두 가지 컬러 있는데 내가 구매했을 때는 차콜이 품절이어가지고 난 이 컬러로 구매했지만 만족했습니다. 국내 브랜드 같지 않은 러프함이랑 힙함이 공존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철저히 빈티지를 기반으로 만들기 때문에 제품이 상당히 만족스럽다. 이 정도 입는 사람들은 이제 국내 브랜드 웬만한 맨투맨들은 다 입어봤고 조금 더 윗단계를 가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도전하는 아이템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추천하면서도 걱정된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입을까봐. 다음은 모이프 UTC 아노락. 이게 작년에 나왔던 아노락이거든. 내가 원래 아노락을 안 입어요. 너무 영한 느낌이 나서. 근데 이거는 내가 엊그저께도 입고 출근을 했는데 입으면서도 이 촉감, 나일론 원단이지만 이 주름의 정도, 감촉이 너무 좋아서 아, 모이프 최고다, 진짜 모이프 최고다 이러면서 출근했어. 변태처럼. 내 영상 자주 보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거 그레이 컬러로 내가 코디 정말 많이 하잖아. 블랙은 재미가 없어서 잘 안 입었었는데 어느 순간 블랙을 입어보니까 야, 이것도 느낌 매력 장난 아니다. 그런 생각 들어가지고 요즘에 또 이제 자주 입고 있어요. 흰 티 레이어드 해가지고 gorpcore 느낌 나게 입어버리면 그 간지도 이제 말 안 돼버리니까. 이 제품이 불편한 점이 딱 한 가지가 있다. 여기 목 부분에 망이 있는데 요게 지퍼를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자꾸 걸려. 요게 단점 하나. gorpcore를 좋아한다면 모이프 제품 이거 아니더라도 하나쯤 사가지고 경험해보면 무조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인세인 게러지랑도 콜라보를 통해서 9월 말에 모이프 제품이 출시가 돼. 단독으로요? Exclusive로요? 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예. 이런 나일론급으로 프리미엄 브랜드 경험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할게. 다음은 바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빅유니온 헤리티지 정글 팬츠. 야, 이거는 무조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내가 이번 시즌 트렌드 초초초 트렌드 카고 팬츠라고 했잖아. 카고 팬츠 가장 가성비 제품으로 하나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거 무조건 가야 돼. 내가 카고 팬츠 가격대별로 다 가지고 있는데 가장 편하게 막 입을 수 있는 바지가 요 바지입니다. 이게 코튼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그렇게 싼 마이가 안 나요. 유려하게 촤라라라 떨어지는 핏이 일품이다. 밑단을 조절할 수 있는 끈이 있고요. 여기 원단이 이렇게 구겨지거든. 이런 잔주름도 뭐 나쁘지는 않다. 6만원대 제품이어가지고 이 안쪽 마감까지 그렇게 깔끔하게 된 느낌은 없습니다. 예, 근데 가성비 제품으로 힙스러운 스타일링, gorpcore 스타일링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에다 나일론 제품 입어주면 게임 세트입니다. 검정이랑 이 올리브 컬러 두 가지로 나왔는데 웬만하면 그냥 검정 추천이고 6만원인데 카고 팬츠 하나도 없는 새끼들은 그냥 컬러별로 하나씩 사라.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게 허리 34 기준으로 가장 큰 사이즈를 입었을 때 허리가 조금 작다라는 거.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내 뱃살 때문인 거지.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쉬운 점은 이런 부자재들 있지. 그렇게 막 값비싸 보이지는 않는다. 근데 또 이제 밀리터리 카고 팬츠답게 러프한 느낌으로 그냥 입어주면 됩니다. 뭐 여기다가 막 으뜨기 비싼 부자재 들어가는 것도 웃기잖아. 핏 보고 마음에 드시면은 그냥 let's get it 가드 슬래시 갈겨버리면 되는 그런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두 번째 바지는 바로 플랙 오에이엠팩토리 연청. 예, selvedge도 물론 예뻐. 컴팩트하게 깔끔하게 묵직하게 떨어지는 바지 원한다고 한다면은 selvedge로 가는 거 추천을 하는데 이 연청은 진짜 대체 불가능한 것 같아. 이 가격대에. 내가 연청 제품이 되게 많은데 나한테 기장이 짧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와이드 핏이긴 해도 이게 통짜로 떨어져 버리면 그 구겨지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맛 내기 쉽지 않거든. 내가 플랙이랑 콜라보해서 만들 때 샘플링을 6번 정도 봤습니다. 예, 정말 내가 자주 입을 만한 바지로 제작을 한 거거든. 그래서 연청 입을 때는 거의 무조건 이 바지를 입어. 내가 원래 허벅지랑 엉덩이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턱이 잡힌 바지들만 고수해 왔는데 요거는 턱이 없는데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패턴으로 제작을 한 거고 허리가 조금 있는 사람들도 여유롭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예. 내가 평상시에 34 사이즈 입는데 요거 34 사이즈 입으면 주먹 2개 들어가. 근데 그 상태에서 그냥 입어버리는 거야. 내려 입던 거 아니면 벨트로 조여서 입을 때 그 흘러내리는 핏이 너무 예쁘다. 총장도 굉장히 길게 나와가지고 구겨지는 맛으로 입어도 되지만 그게 좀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그냥 잘라서 입으면 된다. 수선해서 입으면 된다. 내 직원들, 지인들 다 너무 예쁘다고 난리가 났지만 내가 이런 거 발매할 때 광고 영상 찍지 내가 만든 제품을 노골적으로만 이렇게 홍보하거나 또 그러진 않거든. 한번 홍보하고 그냥 말아버리지. 연청 하나 만듦새 괜찮은 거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힙스러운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다음은 가방으로 갈까요? 월스와일무브먼트 액티비티 백팩 올리브, 네이비, 그레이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컬러는 올리브 컬러, 그 다음에 네이비, 그레이 순인 것 같아. 내 기준에서는. 야, 요거는 이 무너지는 핏이 너무 예뻐. 근데 장단점이 좀 극명하게 갈린다? 수납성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요거 절대 구매하면 안 돼. 두꺼운 책이 들어가거나 쉐입이 조금 있는 물건을 집어넣었을 때 가방이 얇기 때문에 볼록볼록 다 튀어나옵니다. 쉐입이 안 예뻐져요. 요거는 이대로 축 늘어지는 느낌으로 갔을 때 예쁘고요. 그리고 어깨에 이렇게 걸쳤을 때 이게 이렇게 잘 흘러내려버려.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감수하고 간지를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들, gorpcore 스타일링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강추하는 가방입니다. 몇 년 전이었으면 FC나 블랭크룸 제품 추천을 해줬을 텐데 그거는 가격도 조금 있고 질감도 하다는데 요거는 완전 구겨지는 느낌으로 바람막이 같아. 이렇게 이제 나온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행 갈 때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캐리어에 넣고 꺼내가지고 또 이제 수납용으로 한번 쓰면은 그래도 이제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블루드쇼프 가죽 가방. 이게 프랑스 브랜드인데 남자들은 가방 들 게 많이 없잖아. 그렇다고 명품 브랜드를 좋아하면은 그래도 돈 투자해서 하나쯤은 사겠는데 그런 명품 브랜드도 내가 싫어한다? 그러면 요걸로 가야지. 이런 코디에는 어울리지 않아. 남자다운 남친 룩이나 빈티지한 룩을 좋아하는 사람들, 아메카지 스타일을 선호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가방입니다. 예. 그리고 이런 스웨이드 가방 같은 경우에는 오래 들면 들수록 여기 이제 가죽이 해지고 하면서 올라오는 빈티지한 맛이 있기 때문에 들면 들수록 좋은 가방이다. 블루드쇼프? 아, 난 좀 생소해가지고 별로 싫은데 하는 사람들은 바버에도 이런 가방들이 나오고 있거든. 그런 데서 이제 구매를 하면 되고, 아, 난 유니클에서 오히려 좋아, 프랑스에서 만든다고? 아, 한번 경험해보겠다는 사람들은 이 가방 경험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꽤 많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 가방도 크기별로 있고 가죽별로 여러 가지 라인업이 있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 가면 될 것 같아. 근데 그 중에서 내가 가장 만족해하는 가방은 바로 요거. 똑딱이로 이렇게 쉽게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아, 좋아요. 다음은 포터 탱커 백팩. 내가 백팩을 정말 많이 드는 사람이야. 오토바이 탈 때는 백팩만큼 편한 게 없어. 근데 내가 슈프림 백팩을 2년 동안 주구장창 들었단 말이야. 요 정도 들었으면은 더 튼튼한 가방으로 코디 레인지가 조금 더 넓은 가방으로 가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포터 매장에 딱 들어갔습니다. 예, 들어가가지고 가방 요거 딱 첫 번째 보이는 걸 매봤어. 근데 이거 너무 심플한 것 같은데 난 좀 이제 깐진하게 매치하고 싶은데 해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빡센 가방들을 다 들어봤다? 근데 결국에는 얘야. 정말 이 디자인의 절제, 완전 튼튼하고 수납 공간 으떼버리고요. 단점이 있다면 살짝 무겁고 이런 지퍼 같은 것들이 좀 뻣뻣하다는 거, 그만큼 튼튼하다라는 거지. 이거는 많이 들면 들수록 부드러워집니다. 고프코어 코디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 코디도 잘 어울리고 코트에다 매도 잘 어울려. 이 가방은. 요시다포터는 그런 맛에 드는 거야. 비싸긴 하지만 투자는 할만하다. 백팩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늘 이렇게 나름 다양하게 내가 직접 실생활에서 많이 착용하던 제품들을 추천을 해줬는데 아주 좀 달콤했을 거야. 내 경제 상황에 맞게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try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이스 졸라 연날하게 큐.
Oh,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